아, 시, 시. 딴딴딴딴. <laughs> 웃겨 갑자기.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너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조금만 아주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가지겠니?
아, 창피해요. 잘하죠? 창피해요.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사실 많이 정말 여러 가지 연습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제가 성대모사가 진짜 많아요. 근데 맨날 까먹어요. 연습을 하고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게 있다 막 이렇게. 저 짱아 성대모사 잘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clears throat> 제가 짱구랑 짱아랑 얘기하는 건데 짱구를 좀 많이 안 비슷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짱구 해도 될까요? <laughs> 짱구는
짱아야 같이 놀자.
얘 짱아가 아이 <laughs> 얘 짱아가 얘기하는 건데 <laughs> 창피하다! 담비는 다나 언니가 진짜 잘해요. 다나 언니 완전 똑같아요. 피카츄도 연습했었는데 피카츄는 잘 안 비슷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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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아휴, 잘 모르겠다. 에이, 안 되나 봐요. 보노보노요? 보노보노. <clears throat> 아, 보노보노 안 한지 너무 오래됐는데.
너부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푸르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죄송해요. 잘 안 비슷한가 봐요.